안녕하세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세상에서 가장 잘생기고 제일 멋지고 제일 아름다운.
사랑하는 정동원의 생일 축하합니다. 삼월 십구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 생일입니다.
오늘 사전에 하고 싶은 걸 준비했는데 혹시 뭔지 아실까요?
어, 여기 보니까 그릇도 많고 또 싱크대도 있고 요리를 또 준비를 해주신 것 같네요. 네, 맞습니다. 준비가 끝났습니다.
아, 오늘은 계란장, 콩나물 무침, 오징어채 이렇게 할 거예요. 퀴즈 들어갈게요.
예. 가장님 찾아봐 주세요. 나 진짜 안 불렀어요. 냄비에 참기름, 어? 아, 참기름 두 큰술 요걸로. 아, 미역국이 만들기 이렇게 쉬웠구나. 불을 켜주고 볶아줍니다. 이거 어떻게 해요? <laughs> 저 가스만 써봐가지고.
힌트 한번 말할게요.
네. 오 번! 아, 한 번만 더 주세요. 그럼 네 개 중에 맞춰볼게요. 정동원의 사춘기. 어? 아. 오케이, 요거는 우리 처음 해보니까 연습 게임. 예. 와. 일 번. 와. 나 뽕송한테는 삼 안 불렀어요.
부르셨어요.
아, 진짜 안 불렀어요.
진짜 모르셨어요.
아, 나 진짜 안 불렀어.
제가 유튜브에서
가장님 찾아봐 주세요. 나 진짜 안 불렀어요.
아, 효도합시다.
네.
에?
우린 멋진 파트너야.
와, 심각하다. 나 큰일 났다.
나무위키 내용 중 알맞은 것이 아닌 것은?
바로 가.
이십
이 번. 아닌 거 이 번.
아닌 거 이 번이요? 진짜 확실해요?
에, 에.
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에 참여하신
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.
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갓 블레스 이후 투에서 부른 첫 자작곡 이름은?
짜장면집 통큰 아저씨.
정답.
오, 와.
드디어 하나 맞추셨어요.
내가 자주 가던 짜장면 집에.
눈 감고.
눈 감고. 이게 느낌이 좋아. 아, <laughs> 잠깐. 아, 이거 반찬 아니구나. 잠깐.
나무위키 내용을 말할 테니 정정할 것이 있다면 말해주세요. 매운 음식을 좋아하지만 잘 먹지는 못한다. 사실인가요?
맞습니다.
고기 종류는 쌈장에 찍어 먹는 것을 좋아한다.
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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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멸치 액젓. 멸치 액젓. 아, 이거예요? 누가 울어? 결승전. 이런 건 쉬워요. 멸치랑 핫바.
계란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.
계란장이 죽었습니다. 자, 이게 뭐 완전 개밥이 됐어요. 또 망치는 그림이 못 만들 텐데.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. 빰 빠바바밤 빠바바바 따따라따라. <clears throat>
고등학생이 돼서 달라진 점이 있나요?
달라진 점이요. 솔직히 달라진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똑같아요. 중삼 때나 지금이나 뭐 똑같은데 이제 앞으로 한 고이, 고삼 되면 좀 달라지겠죠. 지금보다는.
호중이 형인가요? 삼촌인가요?
삼촌.
이 형은 삼촌인가요? 형인가요?
형이죠. 이게 어렸을 때부터 첫인상만 보고 형 삼촌을 골랐어요. 섭섭해하긴 한데 호준 삼촌이 바꿀 수는 없어요. 그걸 또 후회를 했어요. 저도 좀 상처를 준 게 아닌가.
그럼 저희 멤버들 중에 형이
네. 다 삼촌인 것 같아요. 다 형, 형이죠. <clears throat> 왜냐면 제가 옛날에는 다 형 삼촌으로 구분 지었는데 요즘 다 형이 됐어요. 좀 크다 보니까 지금 삼촌 삼촌 거리면 되게 징그럽다 하더라고요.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.
동원군이 생각할 때 동원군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를 말해주세요.
매력 포인트 세 가지요. 귀여운 느낌이 있었고, 멋있는 느낌이 있었고, 섹시 느낌이 있다고 해주셨어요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.
이런 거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나 부추 근데 싫어하는데 부추 뺄래요. 안녕하세요. 요리연구가 빅마마예요. 오늘은 콩나물 무침을 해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조물조물 만져서 잘 섞어줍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맛을 봐볼게요. 음, 맛없어. 근데 조금, 조금. <laughs> 진짜 맛없네. 더 섞으면 되겠죠? 이제 맛있을 거야. 와, 됐다. 한번 드셔보세요. 괜찮죠? 자, 어, 이제 콩나물 무침도 했고요. 진미채 볶음 또 정동원이 잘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맛있게요? 자, 가보겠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와, 진짜 맛있다. 와, 맛있습니다. 동원이 생일상 완성! 어, 이렇게 생일상을 제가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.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? 한번 빌게요. 와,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하셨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죠. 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. 딸기. 어, 오늘 케이크도 이렇게 축하를 받았고 또 제가 셀프 생일상까지 이렇게 만들어보고 저의 고등학교 일 학년 생일을 또 뜻깊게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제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열일곱 살 됐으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사랑하는 정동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씨제이가 되게 잘 돼 있네요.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. 원래 단 건가? 아, 그 <clears throat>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.